반갑습니다. 할리파파 김준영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기가 막히게 좋은 날씨, 가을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모델은 할리데이비슨 로드글라이드 백칠 십팔 년식입니다. 이제 밀워키 엔진 탑재하고 이 년째 모델이죠. 이제 이때부터 백칠 크롬 컨셉과 일일일사 블랙 스페셜 이렇게 나왔었는데, 오늘은 이제 그 십팔 년식 중에서도 로드글라이드 백칠 요 크롬 모델 간단하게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저 우리 형님께서도 이 년간 또 바짝 타시고 이제 또 새로, 새로운 엔진에 또 도전을 해보시기 위해서 일단 바이크를 정리하시려고 저한테 연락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청명한 가을 날씨에 오늘도 예쁘고 깔끔한 아, 바이크를 소개해 드릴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로드글라이드 십팔 년식 백칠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으로 보시면 말씀드린 대로 백칠 엔진이에요. 크롬 컨셉이고요. 크롬 컨셉 백칠. 자, 옵션들을 보시면 일단은 시트부터, 네, 시트는 이게 지금 아마 로드킹 시트인 것 같아요. 이제 원래 순정 시트가 이 인승이긴 한데 뒤에 시트가 조금 이제 낮거든요. 이 밑에가 좀 낮아서 볼 때는 이쁜데 타기에는 좀 불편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두 명 타시는 거를 기본으로 해서 옵션을 꾸미셨고, 보시면 이 등받이 브라켓이 보이시죠? 동승자 등받이가 있습니다. 있고 지금 혼자 타시기 때문에 떼고 다니시는데, 일단은 이 인승 로드킹 시트에 동승자 등받이까지 이렇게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눈에 보이시는 핸들바, 핸들바 같은 것도 이제 몽키 스타일 십이 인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십이 인치 어, 크롬으로 된 핸들바에 교체를 하셨어요. 교체하시고 이제 그립은 스트림라이너 이제 크롬에 약간 포인트 들어간 요런 걸로 꾸며 주셨습니다. 핸들바가 십이 인치 정도 되니까 음, 아마 한 저 정도 되시는 분, 백육십오에서 한 백칠십오 정도 사이에 되시는 분들은 다 무난하지 않을까. 그래서 조금 더 좀 강한 느낌 원하시면 뭐 십사 인치, 십육 인치도 하시는데, 일단 포지션이 상당히 무난하면서도 괜찮아요. 이제 보셨을 때 요런 느낌으로, 네, 요런 느낌이 이제 앞에서 본 모습은 요렇습니다. 앞에서 봤을 때는 요런 식으로 살짝 올라오는 느낌? 그래서 이제 타스 타고 있을 때 살짝 어깨가 보이겠죠? 그래서 어깨 높이, 바람도 많이 안 맞고 딱 편안하고 무난한 포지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온 김에 보여드리면 로드글라이드의 페어링이 있고요. 옆에 포인트 주셨지. 크롬으로 옆에 이렇게 양쪽에 포인트를 주셨어요. 이런 식으로 양쪽 크롬 포인트를 주셨고, 자, 기본 엘이디 헤드램프 들어가 있고, 보시면은 네, 자, 옆에는 axle cap, 들어가셨고, 일단 무릎 페어링이 들어갔습니다. 무릎 페어링, 요 바람막이 무릎 페어링 들어갔고, 수납 공간으로도 쓸 수는 있어요. 뭐 많진 않겠지만 수납 공간으로도 쓸 수 있는 무릎 페어링, 이런 식으로 해서 눌러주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기중품 넣지 마세요. 여차하면 날아갈 수 있으니까 뚜껑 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소지품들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 되는 무릎 페어링 들어가셨고, 보시면 안개등, 안개등 장착하셨어요. 엔진 가드 보시면 안개등 보이시죠? 요거 제가 불을 한번 켜볼게요. 자, 안개등 이런 식으로 밝게 들어가 있습니다. 멀리서 봤을 때는 이런 느낌으로 양쪽에. 그래서 야간 주행하실 때 아무래도 이제 상대방 차에서 내가 좀 더 잘 보이니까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는 그런 안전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하웨이 페그 장착이 되어 있어요. 오, 보시면은 네, 이렇게 되어 있어서 그 발판이 다 세트죠. 하웨이 페그랑 기본 운전자 발판이랑 브레이크 발판까지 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쫙 떨어져서 보면 이런 식으로 크롬이 네, 화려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 열 카바 들어가셨고, 아쉽게도 쿨링 팬은 장착은 안 하셨어요. 일단은 열 카바만 하셨고, 밑에 이제 동승자 발판도 이렇게 streamliner 스타일로 바꾸셨습니다. 그래서 뒤집으면 이런 식으로, 이 혼자 다니실 때는 접고 다니셔도 괜찮아요. 다 크롬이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깔끔하게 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라인 계속 이어가 볼게요. 그 다음에는 이제 리어 가드와 거기에 연결되어 있는 saddlebag guardrail. 그래서 어, 옆에서 오는 충격도 보호를 해주고, 그래서 원래 봤을 때 바이크를 조금 더 크게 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위장색 같은 느낌? 네, 어, 자연에서 배운 지혜지요. 그런 식으로 해서 바이크를 좀 더 크게 해 보이고, 혹시나 옆에서 있을 수 있는 충격으로부터도 보호해주는 saddlebag guardrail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할리데이비슨 정품으로 들어가셨네요. 자, 그리고 머플러는 크롬에 같이 라인이 이어지는 네, 요 모양을 요즘에 자 보기 힘드셨을 텐데 이게 씨에프아이라는 모델이에요. 어, 이것도 소리가 상당히 괜찮거든요. 크롬으로 예전에 많이 하셨는데 중저음의 소리가 잘 나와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머플러인데 요즘 보기 드문 머플러인데 이제 오래 기다려서 구입을 하셨다고 합니다. 요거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요런 느낌으로 소리를 한번 들어보았습니다. 자, 그 다음엔 후방으로 오셔가지고 후방으로 오셔가지고 보이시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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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들백에 들어가는 이게 깜빡이인데요. 깜빡이 깜빡이 원래 순정으로 들어가는 게 요것뿐이거든요. 이게 브레이크 등 겸 미등을 겸하는 겁니다. 브레이크 등 겸 미등 겸 깜빡이를 하는데 밤에 봤을 때 조금 아쉽지요. 그래서 가운데만 옆에 있고 이 사이즈가 계측이 안 돼요. 얼마나 큰지. 그런데 요 이제 추가로 요, 요 등을 달아줌으로써 해가지고 이제 야간 주행할 때 조금 더 안전하게 뒷차가 봤을 때도 어, 저기 큰 차가 가는구나 라고 한눈에 들어볼 수 있는 그런 엘이디 옵션 추가를 하셨어요. 네, 보시면 여기 씨에프알 예쁘게 로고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왼쪽, 왼쪽 한번 볼게요. 야, 오늘 날씨 정말 좋습니다. 제가 직접 하늘 안 비춰도 어, 가방에 비추는 하늘이 정말 가을 날씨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옆에도 똑같이 tandem 발판 들어갔고 옆에 더비 커버 한 겁니다. 할리데이비슨 로고, 아까 그 axle cap이랑 세트를 맞춘 거예요. axle cap이랑 세트를 맞추셨고, 보시면 시소기어에다가 네나 streamliner 삼 줄짜리 삼 선으로 이렇게 세트를 맞춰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피 스탠드 연장, 어, 발을 좀 더 쉽게 내리고 올리고 할 수 있는 지피 스탠드 연장 발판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보시면은 그리고 이쪽 나머지 부분들은 뭐 동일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로드글라이드 십팔 년식 백칠 그런 컨셉 예쁘게 꾸며 주셨어요. 자, 요런 느낌으로 꾸며 주셨습니다. 짜자짜짜짜짠. 그래서 지금 현재 실키로수가 보시면은 구천칠백이에요. 구천칠백 킬로미터 아직 만 킬로미터가 안 됐고, 이번에 그 팔 천 점검 받으셔서 엔진 오일이랑 미션 오일 다 교체가 된 상태입니다. 돼 있고, 지금 보시면 요, 지금 현재 나오는 거랑 앞에 이거 인포테인먼트라 합니까? 앞에 요 화면이 조금 달라요. 지금 거랑은. 이게 이제 십구 년 기준으로 좀 바뀌어 가지고 약간 달라졌는데, 그래서 이제 유에스비, 유에스비로 음악 듣는 건 가능하시고요. 유에스비 음악 가능하시고, 이제 블루투스로 연동해 가지고 음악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블루투스랑 유에스비로 음악 들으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어, 음악 들으면서 라이딩 하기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가장 좋은 모델 중에 하나, 로드글라이드 백칠 오늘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어, 네, 이 정도로 해서 오늘 십팔 년식 로드글라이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일단 핸들바, 머플러, 그리고 무릎 페어링, saddlebag guardrail, 안개등, 뒤쪽에 깜빡이, saddlebag 깜빡이 뭐 등등으로 옵션이 되어 있고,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좀 매물을 내놓으시려고 하는데 금액은 제가 나중에 따로 사이트에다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바이크 소개는 이 정도로 하도록 하고 다음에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투어 재밌게 하시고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